간다 간다. 뽀. 형 총알 무제한이야. 무제한 총알이야. 어떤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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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데. 아픈가 아픈가. 에임이 따라가잖아. 에임 따라가잖아. 그렇지. 카타나 들어도 소용없어. 소용없어 소용없어. <laughs> 동현 근데 라이벌 은근 잘하네. 아이 감사합니다. 워워워워워워와우. <laughs> 무제한 총알 악용하네. 아니 누가 보면 진짜 악용하는 줄 알아요. 형 출발한다. 형 신기술 발견했어 지금. 어? 신기술 지금 사람들 그냥 다 당황해버렸어. 자 갑니다. 붕 붕 붕. <laughs> 야 얘들아, 잠깐만, 나 이거 인생총인가? 어허, 이거 왜 그러지 이거? 또 돈팔이라고요? <laughs> 아니 돈팔이 아니고. 붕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동. 이게 총알이 계속 많이 나오는 소리가 들리다 보니까 상대방의 귀를 방해하는 그런 느낌이랄까나 얘들아? 계속 총을 쏘잖아. 그럼 도대체 누가 날 때리는 거지? 이거 위험한데? Goddamn! Damn! 오 yes baby! 이런 느낌 어때 얘들아? 기술 이름 알았다 현지. <laughs> Shotgun. 카운터 샷건. 카운터 찾았습니다. 에너지 권총 카운터 샷건입니다. 이거 쉽지 않아 이거. 저격으로 헤드 시원하게 가자고요? 예예예. 저격으로 헤드 시원하게 갑니다. 시원하자잉. 응. 뿡. 어딨냐? 아, 아프다. 올라갈게. 오잉. 좋아. 마지막 스나전을 대비하자 얘들아. 대비책이 방패였나요? 예예예. 형 앞뒤 양옆 살피고 무빙 치는 게 잘 먹혀. 아이 감사합니다. 얼른 와. 뭐해? 언제 와? 싫다고? 왜? 이러면 무승부인데? 너 형이랑 무승부 할 거야? 오, goddamn. 아까운 부분이긴 해. 오늘 내매 쌉 가능이냐고요? 아이 그럼요. <laughs> 봤죠? 탱탱볼 사귄 거. 이거 요거 요거 요거. 좋았어. 신규 조합 만들었다 얘들아. 무한 총알을 이용한 조합, 무총 조합입니다 여러분들. 무총 조합, 무총 조합. 그렇지. 자, 건물도 무총이죠. 얘도 무총이죠. 무총 무총 무총. 인정? 인정 인정? 야, 이 사기꾼아. 오, 아니 무총이잖아요. 아니 총알이 무한인데. 유 수 수 수.
<laughs> 정 나오네. 뭘 노인정이에요. 이야, 월드 클래스를 이기는 통영. 그럼요, 그럼요. 무융. 카이저야 뭐하니? 야, 칼을 들고 반짝반짝하면은 뭐 형이 뭐 반짝이에 막힐 것 같아? 하하, 참. 너가 달려와봤자 소용없어 엄마. 어? 형은 일로 도망가면 돼. 응, 간다. 부숑부숑. 오, 아니 반가우시고 안녕히 가시고. <laughs> 여러분들 이거 내가 발견한 무총 조합인데 여러분들 어디가 쓰지 마세요. 욕먹어요 진짜로. 또 라이벌의 신세계를 열어버렸다. 자, 갑니다. 그거 무한총이 아니라 날먹 비매너라고요? 그럼 매너 하려면 뭘 들어야 되는데요? 매너 하려면 어떤 총을 들어야 됩니까 여러분들? 자, 매너총 한번 찾아보세요 여러분들이. 매너면 뭐야? 어? 기본 돌격소총에다가 권총에다가 주먹에다가 수류탄. 이 매너야 매너? 됐어 됐어. 원펀치! 나이스! 어때 어때 어때? 얘들아 이건 인정? 날먹이라고요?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 야 잠깐만, 아이, 감사합니다가 아니지. 수류탄 쓰는 법. 하나, 내가 이거 배웠어 얘들아. 하나, 지송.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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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어때? 기분 조합 어때? 형 뭘 배웠냐고요? 몰라요? 지금이니? 아 이거 아닌가? 아니 수류탄으로 사람들 점프하던데 얘들아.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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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아, 군대에서 운전병으로 날먹하니까 <laughs> 수류탄 못 던지지. 아니 봐봐. 뭐야 왜 여기로도. 건불 날먹 비매너라고 하는 사람 특 자기가 쓸 때 키키 재밌디. <laughs> 솔직히 재밌긴 하잖아 얘들아. 슬라이딩을 하고 수류탄을 던져보라고? 지금이니? 얘 뭔가 날아간 것 같은데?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나 새로운 느낌 알았어. 방금 조합은 여러분들이 쓰라고 해서 쓴 거고, 요거에다가 무한총에다가 죽방에다가 올은 어때? 일단은 분다, 쏜다, 날아간다. 봤죠? 드디어 찾았다. 라이벌의 판도를 바꿔버렸다. 오른 불고. 오! 아, 수류탄 아파, 수류탄 아파, 수류탄 아파, 수류탄. <laughs> 형 양심이 어떻게 31회 파트에 pay to win을 쓰는? 아니 뭘 pay to win이에요. 간다! 잘못했다. 오른을 쓰는 이유는 빠르게 날아가서 때리기 위함이지. 그렇지. 자, 갑니다. 호! 반가우시고 어서오시고 어서오시고 나이스. <laughs> 유벌 유입을 끊어요. 잠만 통잉 좀이라고요? 통이 뭐야? 나는 그런 건 모르시고. 아니 알아. 봐줄게. 통화해. 아니 통화하신다며요. 아, 너 죽었다. 오 뭐야, 고개를 흔들고 총을 쏴? 너 안 봐드리겠습니다 저 친구. 오케이 알았다.
여기지롱. 총알 무한이지롱. 어떡할 건데? 어떡할 건데? 너가 뭘 할 수 있는데? 따 따다다다다다다. 진정하라고요? 진정했습니다. 아, 진짜 또 찾아버렸다. 이 사람 닉네임이 소멸 1인데요? 저거 참교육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건 못 참겠어요, 여러분들. 오. <laughs> 오, 뭐하시에요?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잠깐만 기다려봐. 빵! 아, 상대 모바일이었구나. 아, 왜, 그렇네. 아니, 왠지 너무 잘 맞추더라니. 여호, 이 자식. 내가 리틀 짭 소멸이니까 너는 리틀 리틀 짭 소멸해. 오케이. 근데 스킨은 신생님이네. 그럼 너 리틀 리틀 짭 신생 소멸해. 초대해주세요. 올동이다. 야, 올동아, 너 형 신기술 맞고 그 정신 못 차릴 준비해라. 이 친구 네메시스인데 제가 오닉스로 강등시켰거든요. 저랑 같이 듀오 돌리다가 아쉽게 된 거지 뭐. 여러분들 고인은 아니셨고. 자, 갑니다. 오, 띠오 띠오 띠오. <laughs> 아니, 올동님 뭐하셈? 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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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오잉, 여기지롱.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니, 정말 잘 도망다니는 친구구만. 오케이? 얘도 나름 이제 스나를 그래도 하는 앤데 아까 모바일형은 날아가면은 다 맞던데 얘는 잘 안 맞네요, 여러분들. 호! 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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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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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무한총알 악용 가이드이신 부분이시고. <laughs> 뭔 소리예요? 상대 어디 감? 아니, 언제 걸로 날라갔냐 임마. 자, 다시 간다잉. 다시 왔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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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올동님 왜 여기서도 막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올동이님. 너 안 봐줘야겠다. 이제 올동님 안 봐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재밌구만 여러분들. 자, 이제 여기서 시간이나 보내볼까? 비장의 무기 방패이시고. <laughs> 에헤이 에헤이, 그 쪼그려서 뭐 하시는 거예요? 이겼다. 수고. <laughs> 수고. 뭐 너가 뭐라 할 수 있는데 이제. <laughs> 아이고 신생님. 아, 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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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응? 막았죠? 일로와, 일로와, 라라라라라라라라. 그렇지. 띠용. <laughs> 이거지. 그런 소리 왜 내는 거냐고요? 어떤 소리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 이게 신나가지고 일로 오라는 소리 말씀하시는 건가요? 역시 네메시스도 반해버린 제 조합입니다. 결국 네메시스 형님도 지금 든 거 봤죠, 여러분들? 저거 든 거 봤죠? 네메시스도 아니야, 잘못했어요, 안 했어요? 지속유유. 대화로 풀자. 살짝 멈춰봐. 대화로 풀자, 대화로. 아! 아! 싹싹 비게, 싹싹, 싹싹 비게, 싹싹 비게. 아, 진짜 싹싹 비게, 진짜 싹싹 비게. <laughs> 아이, 운 좋네. 오케이. <laughs> 추하다고요? <laughs> 얘들아, 이제 형 네메시스 찍으러 갈게. 상대 골풀풀인데, 아니요, 저게 골풀풀처럼 보이지만 쟤네들 다 초고수예요. 아까 했던 조합 한번 해볼까, 얘들아? 아, 이거 될 것 같아 진짜로. 전쟁의 뿔 하고 이거 쏘면서 날아가가지고 도끼질 하면은 될 것 같은데. 오도도도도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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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렇지, 그렇지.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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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나이스. <laughs> 이겼다. 한 명 어딨어, 한 명. 화방, 화방, 화방. Nice. Carry, carry. 일단 딜량 800 넣었어요, 여러분들. 방금 샷건 맞아가지고 죽은 건데 그거 아니었으면은 이겼습니다. 오, 야야야야야야야야, 아파, 아파. 아, 까비. 나이스 캐리. 근데 화방이 왜 이렇게 많냐, 얘들아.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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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나이스, 잡아주고. 이거 벽을 딱 튕겨가지고 저기로 보낸다는 생각. 봐봐, 여러분들. 천재적인 아이디어. 실패. <laughs> 아, 까비, 까비. <laughs> 재밌긴 해. 이거 여러분들 아래쪽으로 튕겨가지고 약간 당구하듯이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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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응, 들어가시고. <laughs> 나이스. <laughs> 지뢰가 뭔 부메랑이냐고요? 아, 이거 필살기예요, 필살기. 어어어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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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지나갈 수가 없어. 갇혀버렸어요, 여러분들. 이거 어떡하냐? 갇혀버렸는디? 어어어어어어. 오케이. 첫판 깔끔하게 이기고 가자, 얘들아. 몇 점인지 나? 160점 남았다. 할만함, 할만함. 형, 3인방 중 딜량 꼴등인 사람 벌칙 정하는 거 어떠냐고요? 3인방 중 딜량 꼴등? 아, 그럴까? 자, 잠깐만요. 아이, 정하지 말자. 뭔 꼴등이에요, 여러분들. 딜량 꼴등이 중요합니까? 팀원이 승리로 이끄는 게 중요하지. 딜량이 뭐가 중요한디? <laughs> 자기가 꼴등이라서.
Now you're soaking wet. And I'm not from Texas, but I hold 'em, rope 'em, and I yoke they neck. You gon' make a player choose. Tell me what that thing will do. Classes in session.